거기 좌표 불러. 아, 치킨 한 마리 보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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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좌표라고 하면은 뭐, 아, <laughs> 오실 수 있나?
<laughs>
Come on! 해변가!
아,
프리모스크 근처 해변가! 치킨!
아, 내가, 내가 학생만 아니면 후원해서 치킨 한 마리 값 보내드리는 건데.
아.
<laughs>
<laughs> 괜찮아. 마음만 받을게. 마음으로 받을게.
아니, 밀배엔딩 실화야? 왠지 밀배엔딩 같은 이 기분?
아, 근처에 배 한 대 있거든요? 어차피 여기 프리모스크는 배가 잘 떠요. 어, 여기도 있네. 뭐야?
차 소리.
차 소리. 오, 온다. 프리모스크 온다. 그 창고에 가요? 창고에 돌진 한 명. 내린다. 한 명 내려요. 나이스. <laughs>
한 명 어디 갔어? 왜 얘 혼자 왔어?
몰라. <laughs> 몰라. 어, 근데
야, 무섭게 이러지 말고 나와.
어딨어? 얘네, 아, 얘 거기 터나 설마? 저기 파리? 저기 터시나?
잠깐만, 나 토미 건 두고 왔는데? 아, 잠깐만, 나 토미 건 탄도 안 먹고 그냥 왔네?
바쁘죠, <laughs> 지금? 아이.
아, 미치겠다. 치킨, 치킨 냄새가. 아, 치킨 냄새가. 아, 죽을 것 같다.
아, 아, 아이, 아, 나한테도 나는 것 같아. 아, 나한테도 하면 나 미친 거지, 나는. <laughs> 아니, 나 뭐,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나 미친 건데, 그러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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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튜브의 그 시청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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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안 돼. 그런 소리 들으면 안 돼.
아니야, 한 번쯤은 괜찮아.
아, 오케이. 한 번쯤은 괜찮지. 아니야, 한 번이 두 번 되고, 두 번이 세 번 돼. 이러다가 돌이킬 수 없어, 우리.
어, 다른 스트리머나 다른 유튜버면 그 시청자의 그 유튜버야.
오케이. 아, 근데 한 명 어디 갔지, 진짜?
아, 공포영화 찍지 말고 나와라잉. <laughs> 나와잉.
왠지 여기서 파밍하고 있어가지고 애를 부른 것 같은데. 야, 여기 없다 해가지고.
막상 왔더니, 야, 없다며!
아니면은, 아니면 설마?
어, 미안.
설마?
뒤를 딱 돌아봤는데 딱 있으면 개무섭겠다.
정적. <laughs> 아무 말도 안 했죠? 아, 근데 진짜 뭐, 올 거, 왠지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 이, 배그 한 천오백 시간 가까이 되는 변태의 촉에 의해 뭔가 냄새가 나. 꾸릿꾸릿한 냄새가 나고 있어, 지금. 어디서 존버 치고 있다는 냄새가 딱딱 나고 있어. 휘. 아, 나 총 자꾸 왜 이렇게 나오냐. 아, 나 미치겠다.
아, 근데 오늘, 오늘, 오늘 되게 시참이 오늘은 또 없는 것 같다잉?
네. 왔다 갔다 하죠. 왔다리 갔다리 해요. 제 방송은. 없을 때도 있고, 강제 솔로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나는 맨날 있다.
오케이. <laughs> Thank you.
언제든 날 불러주시게나.
오케이.
언제든지 달려가겠소.
아니, 저는 방송을 웬만해, 뭐, 별다른 이유가 없으면은 방송을 계속 키기 때문에 목요일 날은 맨날 휴일이고, 별다른 이유 없으면은 목요일 빼고는 계속 키니까, 휘. 놀러 오면 됩니다.
아이, 어, 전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언제 오지?
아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
네. 딱 이제 딱 오십칠 분, 오십팔 분쯤 딱 다, 다시 보기 하니까 다 그 에프오를 딱 눌러보니 생방송 중 크, 딱 해서 온 겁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봐봐, 이래서 그, 그 유튜브에 그 시청자라고.
<laughs> 아, <laughs> 역시 좋아.
이래서, 이래서 어쩔 수 없어.
이래서, 아, 좋다, 좋아. 아, 이래, 이래서 방송할 맛 나지. 이러면 방송할 맛 나. 아이,
우선은 이 맛에 하시는 거죠.
그쵸. 방송은 이 맛에 하는 거야. 그리고 템이 안 나와요. <laughs> 점점 템이 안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템의 발전이 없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가장 비싼 템이, <laughs> 가장 좋은 템이 삼렙 까빠야.
전 가장 좋은 촌이 스르르일 뿐.
아, 부럽네요.
아, 안 되겠다. 내가, 내가 라인하르트를 해야겠다. 내가 라인하르트를 해.
내 뒤로 오게나.
내 뒤로 오게나. 하지만 목숨은 장담할 수 없다네. <laughs>
내 뒤로 오시게.
아, 떡배를 계속 쓸까? 떡배. 아, 떡배가 아까운데. 야, 떡배로 버리자. 아, 맞다. 대탄 필요해요, 스르르?
Yes. 어?
아, 오케이.
막사님, 제게 오시면 아주 좋은 걸 하나 드리죠.
네. 오케이. 저도 이제 막 좋은 총을 먹어가지고.
아, 오탄 총이신가요, 혹시?
네, 오탄 총입니다. 드디어 먹었습니다.
혹시 엠포?
아닙니다. S로 시작하는 총입니다.
S? 아, 스카.
그쵸.
오, 오케이.
스카가 어, 어, 자, 오케이.
제가
스카면 풀 파츠입니다. 참고로.
오케이. 저격하면 후고 없지?
자, 우리, 우리 강을, 강을 보트 없이 건너가는 흑우 없겠지. <laughs> 어, 있을 법한데, 근데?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다 왔어. 저 집 털어야 돼.
아, 네, 연락 없어!
<laughs> 아니야. 우리 보트찡은 여기까지 잘해줬어. 우리 보트찡.
우리 지, 지겜 했는데 스물일곱 명 남았다.
<laughs> 처음에 사람 안 보고.
차소리, 차소리.
오, 앞에 차 간다.
다시, 아, 정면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상 빨아요, 구상.
없어요, 없어.
아, 일로와, 일로와. 구상 이거 하나 드릴게요. 나 마, 마실 게 많아, 난. 자, 이거 먹고. 난, 난 진통.
아리가또.
네, 진통제 하나 드릴게요. 진통제 먹고.
아, 저 있어요. 많아, 많아, 나도 많아.
오케이.
뭐, 마실 거 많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자기장 밖이야, 여기. 옆으로 더 와야 돼. 일로와. Come here. <laughs>
아, 아프잖아.
어, 다시 또 간다. <laughs>
아, 자기장 나한테 왜 그래? 음. 너무하잖아.
어우, 자기장.
음.
어우, 자기장 멋있는데? 아니야, 갈 수 있어.
우리가 어제 욕했다 해도 이건 아니지.
어우, 큰일 났다. 어, 잠깐만요.
자, 다시 해볼까? 다시, 다시, 다시 하죠.
오케이.
얘네 파밍 잘 됐을 것 같아, 왠지. 왠지.
아까 여기 뒤쪽으로 다시 한 대가 다시 갔는데. 혹시 모르니까. 아, 잡아야 돼, 쟤네. 아, 있으면 잡아야 돼. 아, 우리 파밍이 너무 안 됐어, 생각보다. 프리모스크 털었는데. 가자. 아니야, 아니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우리 차가 없기 때문에 가야 돼요.
정면, 정면, 정면 애들, 정면 애들, 정면 애들.
오케이, 오케이. 몇 기절. 오케이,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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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먹는다.
우리도, 우리도 이제 떡상 하는 거야, 떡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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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얘네 뭔가 흑우였는데? 느낌은 흑우였어. 어, 뭐야, 시체 어디 갔냐? 어, 여기, 여기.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부자야, 부자야, 부자야.
어, 부자, 부자, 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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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개부자.
개부자야, 개부자.
나이스.
어, 잠깐만, 에미사?
어, 스크스?
어, 이걸 에미사?
어, 육 배열 드릴까요? 로?
아, 저 삽에 있어요. 잠시만요.
오케이. 어, 야, 야, 야. 어, 얘는 뭐 스킨?
아, 잠깐만. 야, 스킨, 야, 스킨은 에바다. 야, 잠깐만, 스킨 좀 빼자. 야, 야, 야.
에이, 아니야, 스킨은 간지야, 간지야, 원래.
아, 스킨.
원래 스킨은 간지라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뺐어, 뺐어, 뺐어.
아, 나 뭐 있냐?
쫄려서 뺐어, 쫄려, 쫄려서 뺐어, 쫄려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쫄린 거 인정.
아, 쫄리면 좀, 인, 이, 쫄리는 건 좀 인정하죠.
어, 그게.
해주죠.
오케이, 쫄리는 거 인정. 네, 쫄리는 건 인정해주지. 아, 삼 대 깜빡 착용하는 거 좀 에반. 수류탄 먹고, 오케이. 아, 엠포 있는데, 엠포 개머리판까지 있거든요?
아, 저 엠포 에이미. 풀파, 풀파, 풀파.
어, 개머리판 있죠?
Full parts, full parts. 아, 이거, 잘못, 위치 잘못 먹으면 큰일 나겠다.
아이, 그래도 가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laughs> 항상, 항상 우리들이 맨날, 제가 맨날 얘기하지만 어쩔 수 없어. 이건 <laughs> 뒤없는 빠꾸입니다. 위치가 안 좋으면.
어, 팔 배, 어, 어, 팔 배 안 버렸구나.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전 육 배, 육 배랑 사 배 왔다 갔다 끼면 돼. 아주 좋아요. 아, 아, 권총에 레드 들어가는 거 진짜 극혐, 극혐이다, 진짜. 아, 오우, 야, 자기장 빨라.
그러면 총소리.
어, 자기장 빨라.
먼저 가요, 먼저 가요.
오케이, 오케이.
도핑템 좀 빨고 가겠습니다.
뛰어라, 뛰어라. 아이고.
저는 이백 미터 남았고, 막사님은 한, 막사님 한 백오십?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 정도 됐죠?
네, 막사님은 백오십 남았고, 저는 한, 저도 이제 한 백오십 남았겠네요.
어중장 한 대에서 숨어야겠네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자기장, 어, 어, 됐다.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돌아야겠다. 여기로 가야겠다.
네, 이번 거 괜찮다, 이번 거 괜찮다.
아, 근데 여기 레이더, 레이더실을 뚫어야 하는데. 여기 레이더실에 사람이 없기를 바라야 하는데. 산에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일단.
저희 지금 피, 피가 지금 찔끔이라 찔끔 달아가지고 도핑템으로 좀 피, 피 회복 좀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대로 싸우면 우리 다 전멸이에요, 일단. 오케이. 호이, 호이, 호이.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 아, 나, 가만히 있으면 돼. 절대 가만히 있으면 돼. 먹을 때. 앞에 싸운다. 산.
위쪽이다. 위쪽에서 싸운다.
오케이, 오케이. 에, 무시해, 무시해.
열려, 열려.
쟤는 무시해야 돼. 이거 산쪽, 산쪽, 산쪽. 이쪽을 먹어야 하는데, 지금. 이쪽. 여기, 여기. 아, 아, 쪼이. 아, 쫄려. 아, 쫄려. 아, 쫄린다. 그래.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데 설마 여기로 가겠지라는 그런 데를 갑시다. 바로 여기. 싸우는데 정신 팔리네.
하마 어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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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다.
오케이, 오케이.
필드 어그, 필드 어그.
아, 저런 거, 저런 거 안 돼, 안 돼. 아니, 저런 못되고 먹은 총으로 사람을 쏘면 안 되지. 자, 가자, 가자. 앞으로 가자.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아마 올라가면 보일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천 시간 고인물한테. <laughs>
아이, 그냥 그런 거죠, 뭐. 아이, 혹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 근데, 아유, 이, 저도 이천 시간 하고 그 꿀자리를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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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아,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레이더실 보인다, 우리 쪽으로.
이거, 이거, 레이더실. 오케이, 오케이. 레이더실 걸리면 안 돼요, 우리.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가야죠. 좀 더 갑시다.
이거 이기면 치킨 닭다리 하나 뜯어야겠다.
아, 아 이거 이기면 나는 먹다 남은 커피나 마셔야겠다.
<laughs>
<laughs> 나 없어. 아, 의사가, 의사가 저녁에 뭐 먹지 말래.
왜요?
아이, 혈당치가 좀 올라갔다고.
<laughs>
혈당치가 올라갔대. 지금부터 관리 안 하면 성인병이래. 성인인데.
아, 성인인데 성인병이야?
이럴 수가.
<laughs>
<laughs> 이럴 수가. 어, 여기 엎드리면 안 보이겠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엎드리니까 안 보이네.
어, 잠깐만, 중앙이다. 조졌다. <laughs> 중앙이다.
야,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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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졌다.
그, 그 단어 금지. <laughs> 아, 근데 여기 위치가 안 좋은데?
조졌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니까 여기 위에 레이더실, 아, 으, 미안해.
어? 자자.
야, 야, 아, 야, 이건 아니지. 야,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이백오 쪽. 이백오 쪽에 차.
확인.
야, 오케이. 근처에 사람 있을 거예요. 아까 오토바이 소리. 쏘지 말고, 쏘지 말고 하지. 우리 여기 뭐, 밑에 있는 흑우들 없니?
아, 님. 에스더블유 봐보셈. 아, 에스더블유 하늘 봐보셈.
아. 아우, 야. 야, 근데 이거 절벽 아래인데? 아닌가? 절벽인가? 이거 좀 돼 보이는데. 아, 이거, 이거 먹으면 왠지 죽을 것 같아. 아야야, 먹을 수 있을 것.
차소리, 우아재.
오케이, 오케이. 이건 잡아야 돼. 이거 근처 오면 잡아야 돼요. 어, 왔다, 왔다. 보급 다 내렸다. 아, 보급 위치가 살짝 애매한데? 먹고 오세요, 먹고 오세요.
내 몫까지 다 해줘요. 혹시 모르니까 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있어, 있어, 있어. 나 혼자만 갔다.
자, 봐봐요.
애답이다.
나이스! 오케이. 드디어 이답이다. 바로 앞에. 여기 산 넘어. 팔십오 쪽 산 넘어. 카고팔 소리. 아니, 설마 우리 뒤쪽에 사람이 없다고? 설마 다 앞에 있다는 거야? 빨리 와요.
아, 사막길리네.
아니, 빨리 와요.
아, 사막길리네. 어쩔 수 없다.
빨리 와요. 아, 나 무서워.
사막길리라도 먹어야겠다.
나 무서워. 아, 여기, 여기 다 넘어 있나 보다.
아, 사막길리 오바.
아니야, 벗어, 벗어. 차라리 벗어, 그건. 어, 프라이팬 내가 먹고.
어, 호랑이 좀 먹어요.
오케이. 프라이팬 줘요? 야, 프라이팬.
아니야, 먹어요, 먹어. 아, 근데 길리라서 내가 먹, 먹고 있는 게 낫겠다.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백구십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예, 백구십오. 백구십, 백구십오 싸운다. 자기장 밖에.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쟤네 자기장 밖에요.
아니, 쟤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좀 겉에 걸쳤어요.
오케이, 한 명 킬.
나이스.
어, 저기 또 있다. 오케이, 기스.
제가 잡을게요. 애답이니까.
네, 오케이. 기스 좀 내놨어요, 지금.
하나 헤드.
나이스! 제가 뒤쪽 보고 있을 테니까.
컷. 아, 제가 이백 조 여쭤볼 테니까 뒤쪽 좀 봐주세요. 혹시 모르니까.
네, 제가 이쪽 볼게요. 여기 산 쪽. 혹시 산에서 튀어나오면은 우리 다 전멸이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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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저 여기다가 자기장, 자기장 오면 바로 들어갈게요.
네.
안 보이는 쪽에 좀 존버 타다가 가죠. 다섯 명 남았어요. 이 대 이 대 이 대 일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아, 시체구나. 아, 깜짝 놀랐네. 또 있는 줄 알았네, 사람. 아, 아,
애땀 먹고 일 등 한번 해봅시다, 좀. <laughs>
아,
차 소리, 위에.
어, 차 소리. 오케이, 확인.
그냥, 그냥 대기, 대기, 대기.
여기, 여기 있어.
쏘지 말고.
어, 예.
어차피 제가 아, 정면으로 갈 거예요, 얘네.
아니야, 아니야.
우리 쪽으로 안 와, 우리 쪽으로 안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얘네 온다. 왔다, 왔다. 다시아 쪽으로 왔어요. 우리 뒤쪽으로 온다. 내렸다. 확인. 얘네, 얘네, 얘네 보급. 한 명 기절.
한 명 한 대, 나이스.
오케이. 기절. 얘네 보급 먹었어요. 오케이, 자기장 밖에다, 쟤네. 아닌가? 아니다. 더 있다, 있다. 살린다, 살려.
놔두고요. 저희 자기장, 어차피 이거 일 분이라 천천히 들어가도 돼요, 천천히.
아, 오케이, 확인.
풀도핑해요.
아, 아이고, 섬광.
싸운다.
난리가 났구만, 저긴. 우리 여기 뒤 있는 애 잘 봐야 돼요. 아직도 안 죽었어요, 얘. 아, 야, 나 떨어진다. 어, 있다, 있다. 아직 있다. 오케이, 한 명 기절. 아, 헤드 맞았다, 하필.
하나 헤드.
오케이, 나이스.
백육십오 쪽.
이백사 쪽 아직 살아있어요. 이백, 이백사십 쪽.
아, 근데 쟤네 저 위치 알아요. 아까 대놓고 싸가지고.
아, 헤드 맞았다, 하필.
오겠는데?
아, 내 보급 쪽에 저기 이뚝 하나 있는데.
아니, 갈 수 없어. 저기 가면 저 죽어요. 아, 쟤네 안 죽는다. 살린다. 어, 저쪽으로 가네. 아, 저쪽으로 간다. 싼다, 싼다. 아예 냅둬 봐요. 냅둬.
저희, 저희도 지금 가요. 저희도 지금 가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앞에 두 명. 나이스.
하나 기절.
뭐, 한 명, 한 명 어디 갔어?
저기 있어요. 오른쪽. 잠깐만, 이거 일 대 일 대 이다. 일 대 이다.
연막, 연막.
정면에 있다.
점막, 연막에 한 명. 폭폭폭.
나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아, 뭐야, 이거? 아, 하필.
이거 살리는 거 가능? 살리는 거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끝.
야!
나이스, 수류탄.
야, 개꿀이잖아!
야, 연막에다 역시 수류탄을 던져야 돼.
야, 역시.
연막엔 수류탄이지.